지난 몇 년 동안 빌딩 시장은 이례적인 매매 광풍이 불었어요. 풍부한 그 유동 자금하고 그리고 저금리 때문인데 금리가 오르는데도 아직도 빌딩 시장으로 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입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 금리의 단순한 움직임보다는 금리 현황을 조금 더 세밀하게 좀 살펴봐야지만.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금리인상기에도 좋은 입지의 빌딩 투자는 꼭 필요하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김윤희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금리가 본격적으로 인상되면서 최근 부동산 상승세가 좀 주춤하고 또 외곽 지역에 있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좀 하락세로 좀 떨어지려고도 하고 이런 기조들이 보이고 있는데 빌딩 투자에서는 또 어떤 의견을 보이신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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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주택의 규제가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빌딩 쪽으로 시선이 쏠리는 거는 사실이에요.
네.
약간 좀 상승세가 주춤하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네.
예. 그런데 그 현상은 주택에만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네.
지금 빌딩 시장에도 나타나고 있는데 선별적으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빌딩 시장에서도 그동안 서울 시내 전역이 다 올라서 매매가가 상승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조금 더 학군도 좋고 대단지를 끼고 있거나 대단지를 끼고 있어도 이제 소득 수준이 높은 대단지를 끼고 있거나 그리고 일자리, 사무실, 오피스 빌딩이 많이 몰려 있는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빌딩 투자도 상승세가 안 꺾이고 지속적으로 매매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네.
그런 현상들이 나오고 있는데 우수한 학군이 몰려 있고 그리고 일자리가 몰려 있고 그리고 또 대단지가 몰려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동안 주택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선호하는 지역이기는 했었어요. 그런데 지난 몇 년 동안 빌딩 시장은 이례적인 매매 광풍이 불었어요. 그래서 그 이유는 시중에 풀린 풍부한 그 유동 자금하고 그리고 저금리 때문인데 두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저금리 때문에 빌딩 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이 올랐다는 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근데 금리가 오르는데도 아직도 빌딩 시장으로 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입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방금 말한 우수한 입지, 그리고 대단지, 그리고 상업용 빌딩들이 밀집되어 있어서 오피스 수요가 꾸준한 지역들은 앞으로도 빌딩 시장에서 상승세를 유지할 걸로 보고 있어요.
네. 대부분 금리가 오른다고 하면 빌딩의 수익인 임대료가 오르지 않는 한 빌딩 수익률이 개선되진 않을 테니까 그게 금리보다 메리트가 없다라고 한다면 좀 약간 시장이 주춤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음, 되게 합리적인 지적이고, 예, 그러한 생각에는 동의는 하는데, 저금리라고 했잖아요.
네.
예금 금리 이자에 비해서 빌딩 시장은 빌딩 월세는 높기는 하지만 그 수입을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관리가 생각보다 까다로워요.
음.
강다영 앵커 같은 경우도 빌딩에 관여해서 업무를 보시니까 아시겠지만 보통 빌딩을 관리하려고 하면 손이 가는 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월세를 받아서 유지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관리 신경 쓰이면서 관리를 하는 그러한 빌딩에 투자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쉽지는 않겠죠.
음.
그래서 저는 지금 그 금리의 단순한 움직임보다는 금리 현황을 조금 더 세밀하게 좀 살펴봐야지만 왜 금리인상기에도 이 빌딩을 투자를 해야 되는지가 보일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따가 표를 좀 띄워드릴 건데 한국은행 기준금리 표를 먼저 좀 살펴보면 우리 금리가 본격적으로 하락한 게 2014년도부터예요.
네.
그래서 2014년도 8월 달에 보면 금리가 2.25%를 시작으로 했고 그때부터 지속적으로 바로 다음에 2015년도 3월에는 기준금리가 1.75%까지 떨어졌어요.
네. 네. 네.
그리고 그게 쭉쭉쭉 계속 내려와서 2020년도 5월 달에는 0.5%까지 내려갔잖아요.
네.
물론 2020년도 말부터 연속으로 3번 올라서 지금 현재는 몇 프로까지 올라갔죠?
1.25%.
그렇죠.
네.
예, 연속 3번 올랐어도 1.25%예요. 그럼 그동안 오른 거를 감안한다 하더라도 우리 2014년도에 2%대를 감안을 하게 된다면 아직도 1%의 갭이 남아있는 상태인 거죠.
네. 음. 네.
근데 단순하게 금리만 가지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닌데 그건 이따 유동자금 가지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러한 저금리 때문에 시중에 풍부하게 깔려있는 유동자금들이 그동안 2014년도 저금리 기조 딱 시작하면서 코스피 지수 2000부터 3000까지 2020년도 21년도까지 올랐죠.
음. 음. 네.
2000포인트에서 3000포인트까지 올랐단 말이에요.
네.
그러한 자금들의 일부가 또 주식으로만 흐른 게 아니라 부동산으로도 흘렀는데 그 부동산 투자의 광풍은 주택뿐 아니라 상업용 부동산으로도 흘렀어요.
음. 네. 네.
예, 그래서 같이 상승을 했죠.
네.
주식과 부동산이 같이 움직인 가장 근본적인 영향은 금리인데요.
네.
그런데 그 사이에 저희가 상업용 부동산 거래 금액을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요.
네.
저희 표를 한번 띄워드려 보면 국토부가 매월 상업용 부동산 통계 자료를 발표를 합니다. 그러면 저희 KR그룹에서 요거를 조금 각색을 좀 해봤어요. 10년 동안에 서울을 기준으로 하는 빌딩의 거래 금액을 체크를 해서 매년 얼마나 증가를 했는지 한번 살펴봤더니 이런 정말 경이로운 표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
네.
금리가 본격적으로 내려갈 거예요 하고 시그널을 줬던 2014년도에는 69.7%의 거래량이 폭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금리 하락기에 대비한 빌딩 투자가 시작이 되었고요. 그 기조가 쭉 우상향으로 유지가 되다가 2019년도 이후에는 폭발적으로 16.8, 34.2, 29.6 이런 식으로 거래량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늘었어요. 이 시기에는 딱 코로나 시기랑도 맞물리죠.
네. 아, 그러네요.
네, 경기가 안 좋았던 시기잖아요. 그래서 경기 부양을 위해서 유동자금을 풀을 수밖에 없었고 금리를 인상할 수가 없었던 그런 시기란 말이에요.
네. 음.
그러면서 빌딩 시장으로도 거래자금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예.
네.
그래서 폭발적인 빌딩 매매가 이루어져서 광풍이 불었다라고까지 표현을 했는데 좀 과도한 표현이긴 하지만 요 거래 대금의 증가율을 보시면 최근 2년 동안 50%가 늘은 거예요.
네. 네. 예. 네.
그러면 이거를 광풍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네. 네, 정말 이렇게 늘어나는 게 눈에 보이네요.
네, 네,
금리가 인상되면서 빌딩 시장의 수익률이 좀 매력적이지 않게 느껴진다면 금리가 인상되면서 상업용 빌딩으로 투자하는 것이 좀 꺼려지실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조금은, 좀, 네.
예. 그런데 빌딩 투자가 사그러지지 않는 또 하나의 매력이 뭐냐면 임대료 수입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 주택시장 살펴보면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전세 제도가 있잖아요.
아, 네.
경제가 커가면서 나날이 발전을 하면서 유동자금도 같이 늘어난 케이스고 거기에 편승해서 부동산이 꾸준히 올랐는데 최근에는 이런 부동산 특히 주택에 대한 규제가 많이 나오기 시작했지만 그전에는 이렇게 본격적인 주택 규제가 그렇게 많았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음, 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투자를 하게 된다면 레버리지를 일으켰을 때 가장 수익률이 높잖아요.
네.
그런데 주택에 있어서는 세계적으로 유례 없는 전세제도라는 게 있어서 이게 레버리지의 효과를 주는 거거든요.
음. 아,
작은 자금을 가지고 주택에 투자를 해서 그 매매 가격 상승기를 다 따라갈 수 있었던 거예요.
네.
근데 여기에서 단점은 월세를 못 받는 거잖아요.
음.
이거는 가격이 꾸준하게 올랐을 때 전세 자금을 활용해서 레버리지를 활용을 해서 매매 가격 상승을 보겠다는 거였는데 지금 이게 끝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매매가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는 그 시장이 지금은 좀 포기가 돼야 되는 상황인데 그 시점을 저는 2020년도 7월 달로 보고 있어요.
네. 음.
2020년도 7월 달에 주택에 관련된 특히나 다주택자에 관련된 모든 세금들이 강화되는데 그 시점 이후로 부동산, 특히나 상업용 부동산으로 모든 자금들이 쏠렸다라고 볼 수 있어서 그 주택에 대한 매매가 상승률을 가져갈 수가 없는 시장이 지금부터 이제 펼쳐지게 되는 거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강다영 앵커 같은 경우에는 주택을 이렇게 막 규제를 하면 선택지가 주식으로 갈 수 있을까요?
네. 예.
아니면
대체재인.
대체재인 뭔가를 또다시 찾겠죠.
네.
그런데 투자자들의 성향들은 굉장히 비슷한 곳으로 자꾸만 흐르려는 경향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부동산을 투자하셨던 분들은 계속 부동산에 투자하려고 하시고, 주식에 투자하셨던 분들은 조금 더 그쪽에 그런 한 상품으로 투자를 하려고 하시겠죠.
네. 네. 네.
예, 그러다 보니 그럼 주택을 규제를 하면 자, 부동산의 다른 방향으로 대체재를 찾겠죠.
네. 네.
그게 상가도 있을 거고, 예, 그래서 부동산, 특히나 주택을 규제함으로 인해서 상업용 부동산으로 자금들이 흘렀다라는 결과치가 나오게 됩니다.
상업용 빌딩이고, 아, 네. 네.
그래서 핵심 지역으로는 주택 매매가 조금 더 가라앉는 상황에서는 그 자금이 갈 곳이 없어서 상업용 부동산으로 흘렀다라는 점은 좀 강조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쉽게 설명을 해주셔서. <laughs> 그러면 시중에 자금이 많이 풀렸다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어느 정도나 풀려 있는 건가요?
네. 어느 정도냐고요?
네.
한국은행이 발표를 해줘요. 친절하게도 한국은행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매년 유동성 지표라는 거를 발표를 하는데, 제가 요거를 화면으로 좀 띄워서 시중 통화량이 어느 정도나 풀려 있는지랑 그리고 그게 어떤 규모로 늘어나 있는지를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네. 아, 네. 네.
실제적으로 화면 보시면 시중 통화량은 20년 5월 기준으로 한국은행이 발표한 통화량이에요.
네.
도표를 보시면 통화량은 3,046조였거든요. 그리고 증가율은 전년 대비해서 9% 올랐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도표상으로 보시다시피 지속적으로 증가를 했어요. 그리고 2021년도에는 5,900조가 풀려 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통화량이 지금 시중에 돌고 있는데, 물론 이 5,900조가 전부 다 부동산에 들어왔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네. 네.
그런데 2020년도 5월 달하고 21년도에 발표된 요 양을 보시면 2,000조가량이 늘었다라고 한국은행이 발표를 했잖아요.
네.
원인은 경기 부양을 위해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경기가 가라앉는 걸 막기 위해서 자금을 테이퍼링 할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급격하게 풀린 자금이 주 원인으로, 통화량의 증가의 주 원인으로 볼 수 있는데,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시중에 풀린 자금 때문에 빌딩 시장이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앞으로도 그럴 것이냐라는 건데, 앞에서 우리가 잠깐 금리 살펴봤잖아요.
네.
금리가 상승 기조이긴 하지만 아직도 2014년도에 비해서 1% 이상의 갭이 남아있는 상태이고요.
음,
여기서 살펴봐야 될 부분은 금리의 상승 속도와 그리고 정부의 의지와 경제 상황인 건데, 실제로 속도는 최근에 연속 3번 올리면서 속도는 급격하게 증가를 했어요.
네. 네.
그런데 이 경제 상황이 과연 그 속도가 유지될 수 있을 만한 경제 상황인가도 살펴봐야 되고요. 그런데 그런 식으로 급격하게 또다시 상승하기에는 경제 상황이 아직은 받쳐주지 않는 상황인 것 같아서 조심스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네.
거기에 지금 추가로 코로나 사태 이후로 5차 재난지원금도 예정되어 있고, 그리고 3기 신도시 토지보상금도 지금 지급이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토지보상금도 나가야 되고요.
음.
GTX 개발보상금으로 50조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자금들이 대부분의 경우는 부동산에 관련된 자금이잖아요.
네.
큰 금액들은 전부 다 토지보상금 그리고 GTX 개발보상금인데, 이러한 자금들이 주식으로 가거나 다른 투자 쪽으로 흘러갈 것 같진 않다는 거죠. 아까 투자 성향을 잠깐 말씀드렸는데 부동산으로 받은 보상금들은 그대로 부동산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다.
음. 음.
그런데 저렇게 주택을 규제한 상황에서는 그 자금들이 주택으로 가기는 참으로 힘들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렇더라고 하면 저 자금들이 작은 금액이 아니에요.
네. 네.
결국은 상업용 부동산으로 그게 상가든 아니면 빌딩, 꼬마 빌딩이든 아니면 대형 빌딩이든 그러한 상업용 부동산으로 자금이 흐를 거라고 보기 때문에 핵심지들은 지속적으로 오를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제가 한국은행 들어가서 지표 하나를 띄워드릴게요. 보시면 한국은행에서 띄워주는 주요 통화 금융 지표예요.
네. 네.
예, 이렇게 보시면 통화량이 보이거든요. 이렇게 이 표를 보시면 지속적으로 우상향된 게 보이시죠?
네. 네. 계속 늘어가네요.
네, 정말 가슴 아픈 <laughs> 먹먹한 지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경제 발전에 따라서 경제 규모가 커지니까 돈에 이제 자금이 많이 풀리면 어떤 측면에서는 또 좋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 혹시 어떤 설명을 해주시려고?
네, 네, 네.
<laughs>
좀 가슴 아픈 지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최근에 보면 급격하게 통화량이 늘긴 했어요. 2019년도 이후에 여러 가지 경제 여건 때문에 늘었는데 실제적으로는 유사일에 지속적으로 늘어왔습니다. 띄워드린 표를 보시면 한 번도 통화량이 줄은 적이 없어요.
네.
물론 약간씩 주춤주춤하면서 가긴 했지만 최근 2019년도 이후부터는 급격하게 늘었는데 한 번도 이게 다운된 적이 없습니다. 여기에는 그럼 통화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통화량이 증가를 하게 되면 통화 가치는, 돈의 가치는 떨어지겠죠.
네. 네.
근데 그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는 통화량이 늘었다는 건데, 그러면 우리가 일정 똑같은 수준을 유지하려면 그 통화량 증가 속도에 맞춰서 투자가 이루어지든 뭔가 은행 이자가 들어오든 아니면 뭐 급여가 인상이 되든 해서 이거를 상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예, 금리나 아니면 급여 소득자나 뭐 자영업을 한다거나 이래서 저 통화 증가율을 상쇄하기가 참으로 힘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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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부동산 투자라던가 주식 투자라던가 아니면은 사업 일부 사업자들 같은 경우는 사업이 굉장히 잘 돼서 요 이상을 같이 가져가는 요 통화 팽창의 요 여러한 인상률을 가져가실 수 있겠지만 그런 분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네. 예. 네.
예, 그렇다라고 하면 실제적으로 2019년도 이후에 이렇게 급격하게 증가한 통화 유통량을 보면 결국 화폐 가치는 떨어졌다는 얘기니까 그럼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부동산 투자에 잘 편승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주가 2천에서 3천 갈 동안 주식을 잘 투자했던 분들이나 그리고 자영업자들은 힘들었잖아요.
네. 음, 음,
개인 사업자들은. 근데 그런 분들 말고 사업이 잘 되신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은근히 주변에.
음,
그럼 그런 분들은 요 통화량이 늘은 거를 흡수를 해서 부를 늘렸는데 거기에 편승하지 못한 대다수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초과하는 소득을 얻기가 참으로 힘들어서 그래서 좀 가슴이 아프다라는 그런 의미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음. 따라가지를 못한다. 아, 네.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해서 저런 결국은 주택 규제가 오게 된다라고 하면 다른 대체제인 여러 가지 방안으로 투자를 이끌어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가면서 시중에 풀려진 그 유동자금이나 주택의 규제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빌딩 시장이 계속 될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러면은 주택 규제는 또 어떤 것들이 빌딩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런 부분들도 좀 궁금합니다.
네. 아까 잠깐 대화하면서 주택 규제 얘기가 계속 나왔었죠.
네. 네.
2020년도 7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규제가 발표가 됨으로 인해서 빌딩 시장으로 자금이 몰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구체적으로 무엇 때문에 빌딩 시장으로 자금이 몰렸는지에 대한 거는 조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불러주실 거죠?
네.
<laughs>
다음 시간 벌써 끝났나요?
네.
<laughs> 다음 시간에는 주택 규제가 빌딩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MPA TV는 매일경제 부동산 관련 교육 강의를 가는 실전과 이론을 겸비한 강사님들과 함께하면서 자산가들로부터 신뢰받는 투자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